안녕하세요. 집 안이나 밖에서 특정 구간을 감시할 수 있는 CCTV나 스마트 도어벨, 이젠 거의 필수품이라고 해도 될 정도인데요. 아니면 죄송합니다. 이 방면에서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 티피링크에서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스마트 도어벨 타포 D235 소개도 열심히 해드리고 또 같은 브랜드 D230S1 모델을 쓰고 있는 입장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Go! 타포 D235 스마트 도어벨, 스마트폰과 연결해 사용하는 CCTV 기능 외에 각종 편리한 기능이 붙어있는 초인종입니다. 디자인은 벽, 문 아무데나 부착해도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무난합니다. 예전 모델에 비하면 귀여움이 줄고 좀 어른스러워진 느낌? 벨 버튼이 가운데로 옮겨지고 형태가 바뀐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조작감이 좋아졌어요. 신제품인 만큼 스펙이 매우 좋은데요. 500만 화소 2K 초고화질 카메라가 붙어있고 야간에도 선명하게 볼 수 있게 컬러 night vision 기능이 있습니다. 180도 초광각view 지원으로 좀 더 넓게 상쾌한 화면을 볼 수 있고 예전 모델보다 더 강해진 IP66 방수방진 등급, AI 기반의 사람, 차량, 반려동물, 택배 감지, 양방향 오디오를 통한 실시간 대화 및 스마트 동작, 도난 방지 알림 등 쓸만한 기능이 많습니다. 그리고 최대 98데시벨까지 울릴 정도로 강력하고 와이파이 신호도 증폭시키는 실내 차임벨이 포함된 것이 특징인데요. 기존 D30S1 모델의 본체 플러스 허브 구성을 D235는 본체 플러스 차임벨 구성으로 변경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사용할 수 있게 준비를 해볼게요. 도어벨은 두 가지 전원 연결 방식이 있습니다. 내장된 배터리를 이용해 무선으로 사용하거나 유선 전원을 연결해 배터리 걱정 없이 24시간 녹화하면서 사용하면 되는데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할 법한 무선으로 연결하겠습니다. 배터리는 예전 모델보다 높아진 1000mAh 용량으로 210일 정도 사용할 수 있다는 설명인데 이것저것 AI 기능을 켜두거나 알림 빈도를 잦게 하면 생각보다 배터리가 빨리 소모된다는 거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충분히 오래가는 편이고요. 영상 저장에 필요한 SD카드를 안쪽에 넣고 USB 케이블로 충전하고 브라켓에 잘 맞춰 끼웁니다. 그리고 타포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하고 지시에 따라 스마트 도어벨과 연결합니다. 와이파이 연결 등 간단한 과정을 거치고 짠! 화면 잘 나오죠? 무선 연결이 잘 되는지 확인하고 또 이런 CCTV 종류는 가끔이지만 화면에 붉은기가 돈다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설치 전에 잘 확인해줍니다. 이상 있으면 바로 교환하시고요. 이제 도어벨을 원하는 곳에 설치하면 됩니다. 브라켓과 나사못을 이용해 박는 방법, 스티커로 부착하는 방법이 있는데 제 맘대로 벽에 구멍 뚫고 나사 박고 흠집 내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이면 좋겠습니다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스티커로 부착하겠습니다. 약해 보이지만 매우 강력한 스티커라 부착 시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실수했다면 힘이든 약품을 사용하든 어떻게든 떼어낸 다음 시중에 파는 초강력 양면 스티커로 다시 붙이면 되는데 많이 고생하실 테니까 되도록 정확한 위치에 대고 한 번에 이쁘게 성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복도 방향 등 설치 환경을 확인하고 15도 mounting wedge 등을 적절히 연결해 잘 붙이면 끝! 이제 실제로 사용해볼까요? D235 스마트 도어벨, D230S1의 경우 허브와의 거리, 중간 장애물 유무 등이 연결 품질에 상당히 영향을 줬는데 마찬가지로 D235는 차임벨과 도어벨을 최대한 가까운 곳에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약 3m 정도 거리에 설치했는데요. 무리 없이 잘 됩니다. 공유기에 연결해야 하는 허브보다 설치 위치를 정하기 쉬운 것이 차임벨의 장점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자, 타포 앱의 화면, 화질이 아주 좋습니다. 2K 500만 화소로 누가 왔는지, 무슨 일이 문 앞에서 벌어지는지 시원하게 깨끗하게 볼 수 있습니다.
어두운 밤에도 잘 보이고 나이트 비전을 사용하면 컬러로 선명하게 보입니다. 양방향 오디오로 실시간 대화 좀 해볼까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고객님 천벌
만약 택배가 왔을 경우 이런 식으로 대화도 할 수 있습니다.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laughs>
그런데 요즘은 배달원분들이 택배를 문 앞에 놓고 사진을 찍어 보내고 바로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사람이 감지돼 스마트폰으로 알림이 오면 바로 확인하는 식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이 감지 및 알림 기능이 상당히 민감한데요. AI로 사람이나 차량, 동물 등을 구분해 알려주는데 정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가령 강아지를 이렇게 안고 가면 이렇게 알림이 오고, 만약 누군가 택배를 훔친다고 하면 신속하게 움직여도 감지해 알려줍니다. 이제 녹화된 영상을 경찰서에 보내면 되겠죠? 여기에 부재 시 미리 녹음된 음성 메시지로 자동 응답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무도 문을 열 수 없습니다. 방문자가 있다는 알림을 받았습니다.
외출해도 뭔가 든든하고 안심되는 느낌이라 좋습니다. 차임벨도 소리가 꽤 강력합니다. 누가 왔다는 걸 알 수밖에 없을 정도인데요. 적당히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만약 도어벨을 떼어내려고 시도한다면 알림이 크게 울려 도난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똑똑한 친구예요. 이 밖에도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그냥 뭐 비가 오는지 바깥 상황이 어떤지 생각날 때마다 확인해도 좋고 녹화된 영상을 보는 등 개인 상황에 맞게 사용하면 됩니다. 좋다. 타포 D235 낮과 밤 상관없는 고화질 모니터링, AI를 통한 자동 감지 및 알림, 실시간 대화 등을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최상급 도어벨입니다. IP66 등급 방수 방진 능력으로 거친 날씨에도 잘 버티고 내장 배터리가 꽤 오래가고 상황에 따라 유선 전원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평소엔 꺼져 있다가 사람을 감지했을 때 벨이 빛나는 것도 깨알 포인트고 무선 신호증폭 차임벨로 허브를 대체한 것도 좋습니다. 이미 잘 작동되는 허브가 있다면 여기에 연결해도 상관없지만 공유기 쪽 근처에 설치해야 하는 허브보다 도어벨에 가깝게 위치시킬 수 있어 보다 안정적으로 연결되게 해줍니다. 라고 저는 느낍니다. 왜냐면 지금 허브로 연결 중인 예전 모델보다 이번에 설치한 D235가 너무너무 쾌적해서 그렇습니다. 스펙도 조금씩 올라갔고. 네. 아무튼 D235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심심할 때마다 화면도 보고 저 멀리 밖에 있을 때 알림이 오면 누가 뭐하고 있나 문 앞에 있는 택배 그대로인가 확인하면 안심도 되고 좋습니다. Good. 제일 중요한 가격. 타포 D235의 가격은 촬영일 기준 15만 9천원입니다. 생각보다 세네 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만 활용하기 따라 그 이상의 가치를 해내는 제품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신호가 잘 잡혀서 연결이 빨리빨리 되는 경우에 그렇다는 거 설치 전에 꼭 테스트해 보시길 바라고요. 실시간 감시 및 감지가 되는 도어벨을 찾는다면 타포 D235 정말 추천합니다. 특히 혼자 사는 분이나 택배가 많이 오는 분 또는 쉽게 외부인이 문 앞까지 올 수 있는 형태의 집에서 거주한다면 꼭 사용해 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